안녕하세요, 모터리언 정영철입니다. 저는 오늘 이 여름으로 가기 전 이런 좀 더워질랑말랑 하는 이런 날씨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차 지프 랭글러를 타고 있는데요. 이번에 지프 랭글러가 2도어 모델도 추가가 되면서 라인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2도어 모델 이외에도 파워탑, 말하자면은 컨버터블이죠. 뚜껑이 열리는 그런 모델이 추가가 됐고, 이전에 사하라, 그 좀 더 도심 주행에 맞춰져 있었던 그 모델이 이번에 오버랜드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바뀌면서 이전에 사하라에 비해 좀 더 고급스러운 내장재라던가 active cruise control 등이 추가가 되면서 좀 더 도심에 더욱 걸맞는 그런 모델로 탈바꿈했습니다. 이전에 사용했었던 3.6L V6 엔진이 이제 2.0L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downsizing이 되면서 엔진 효율이 좋아졌는데, 마력 면에서는 약 10마력 정도 떨어진 반면에 토크는 상승폭이 있어서 오히려 오프로드 주행을 할 때 그 토크를 사용하기에 좀 더 편해진 그런 감이 있습니다. 또한 자동 8단 기어가 매칭이 돼서 도심 주행에도 상당히 걸맞는 그런 효율성을 갖추게 됐습니다. 일단 운전감에 있어서는 이전 V6 엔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어떤 큰 위화감이 느껴지는 그런 엔진은 아닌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나름 괜찮은 엔진이라고 느껴집니다. 가속을 할 때 생각보다 그 터보렉이 상당히 큰 편이라고 느껴지고, 그 다음에 그 터보렉이랑 또 비슷한 게 브레이크 감각이 조금 중간에 유격이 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가 1부터 5까지 그 페달을 밟는 정도를 봤을 때 1부터 3 정도까지는 브레이크가 잘 안 듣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도심 주행을 하거나 그럴 때 정체 구간에서는 조금씩 당황스러울 때가 가끔 있었고, 이번 차량의 structure가 많은 부분에서 알루미늄으로 바뀌면서 경량화가 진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스티어링 감각은 이전에 비해서 조금 더 무거워진 느낌입니다.
전방에 시속 100km 190 단속 구간입니다.
무거워진 감각을 좋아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여성 소비자 혹은 가벼운 스티어링 감을 선호하시는 그런 소비자들은 조금 무겁다라고 느끼실 만한 그 정도의 무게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루비콘에 장착되는 험로주행용 타이어는 옵션으로 선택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루비콘 모델에는 전체 다 기본적으로 이 오프로드용 타이어가 장착이 됩니다. 그런 만큼 사실 고속에서 노면 소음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해요. 회전 소음이 지금 100km가 채 안 되는 한 90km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속도에서도 밖으로부터 이 회전 소음이 상당히 많이 들렸습니다.
300m 전방에 터널입니다.
이 소음 관련해서 참 재밌는 거 하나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이 파워탑, 그러니까 이제 위에 천장이 패브릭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게 열리는 그런 모델인데 이 top을 열었을 때 들리는 소음이 예상보다는 좀 적어서 참 놀랐습니다. 근데 이제 top을 닫고 나니까 오히려 이 밖으로부터 들려오는 노면 소음, 그 다음에 타이어 회전 소음 같은 게 좀 더 부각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제 스포츠 모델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루비콘이 최종 감속비가 4.10, 그 다음에 일반 스포츠 모델이 3.45로 일반적인 도로에서 효율성을 따졌을 때는 스포츠 모델이 좀 더 이점이 있고, 반면에 이제 로우 기어를 계속적으로 사용을 해야 되거나 그러한 어떤 험로 주파를 위했을 때는 이 루비콘이 좀 더 적절한 최종 감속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스포츠 모델이랑 루비콘의 차이점이, 루비콘으로 오면서 뒤쪽 디퍼런셜 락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앞쪽 스웨이 바도 전자식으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확실히 험로 주파성이 기본 스포츠 모델에 비해서 루비콘이 확실히 한 단계 더 상위 등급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구동계 또한 스포츠 모델에는 Selec-Trac 사륜이 들어가는 반면에 이 루비콘에는 Rock-Trac HD 사륜이 들어가서 험로 주행이 좀 더 적합한 그런 상위 등급의 사륜 구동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포츠랑 루비콘의 차이점 중 하나는 이제 바깥쪽 펜더가 노출되어 있는 그 펜더가 루비콘은 검정색 플라스틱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스포츠 모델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오버랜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바디랑 동일한 컬러가 적용된 그런 펜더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전 구형 모델에 비해서 2도어 모델은 35mm 가량 늘고 4도어 모델은 60mm 가량 길이가 늘어서 실내 공간이 조금 더 확보가 됐죠. 그 다음에 이전 모델에서 뒷자리 2열 시트 등받이 각도가 너무 세워져 있다, 그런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뭐 애프터마켓으로 보면은 그 시트를 앞에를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뒤로 눕혀주는 그런 키트도 팔고 그랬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2열 시트들 reclining, 뒤쪽으로 reclining 가능하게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자리 승객들의 편의를 좀 더 챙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도어 모델이랑 4도어 모델을 비교를 했을 때는 총 555mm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만큼 이제 실내 공간에서는 확실히 4도어 모델이 확보가 되고, 그런 반면에 이제 오프로드 주행성은 2도어 모델이 좀 더 유리할 수가 있죠. 아무래도 선회도도 높고 입사각, 탈출각을 확보함에 있어서 가운데 배가 좀 더 짧기 때문에 험로 주행을 하는데 좀 더 유리한 점이 있죠, 2도어 모델이. 사하라를 대체하는 그 오버랜드 모델에는 인테리어 내장 가죽이 맥킨리 가죽을 사용을 해서 기존 모델에 비해서 상당히 부드러운 그런 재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전에 제가 이 구형, 이제 JK 모델이죠. JK 모델의 사하라 모델을 타고 상당히 긴 거리, 한 7시간 정도 거리를 간 적이 있어요, 여행을. 근데 그때 저는 탈 때 실망을 많이 했었거든요. 승차감도 좀 너무 정제되어 있지 않고 안에 내장재도 상당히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 이번에 이제 새롭게 바뀌면서 랭글러가 최대 800만원까지 가격이 상승폭이 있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800만원을 납득시킬 수 있을 만한 상품성의 상승이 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디자인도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고, 재질 면에서도 개선이 됐고, 조립 품질도 조금 나아진 것 같고, 외관 디자인은 그 멋진 랭글러만의 아이코닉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좀 더 현대적인 어떤 터치들이 가미되면서 무엇보다 이 주행성이 상당히 개선이 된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오프로드용 타이어를 끼고 있는 만큼 밖으로부터 들려오는 어떤 노면 소음이라던가 그런 것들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예전에 탔었던 그 사하라 모델에 비해서 고속 주행성이라던가 아니면은 도심 주행에 훨씬 좋은 그런 부드러우면서도 아주 탄탄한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점은 이제 이 랭글러가 전통적으로 사용성, 어떠한 필요성에 의해서 옆에 문을 제거한다던가 루프를 제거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상당히 간편하게 설계가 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그러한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 경첩이 밖으로 다 노출이 되어 있죠. 그게 상당히 특이한 점이죠. 그것 또한 이전 모델에 비해서 좀 더 간결하게 심플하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전 모델이 파츠들을 분리하는데 약 30분가량 걸렸다고 하면은 한 10분 좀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것도 이게 랭글러만의 어떤 매력이 아닐까. 소프트탑을 이렇게 열면 정말 이렇게 넓은 open airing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날씨에 이렇게 딱 열고 달리는 그 즐거움을 이 랭글러에서도 한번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좀 짧게 아주 간단하게 이번 랭글러를 좀 살펴봤는데요.
좌측 목적지 주변입니다.
정식 시승기에서 훨씬 더 심도 있고 더 많은 정보, 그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주행성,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